지금은 슬하에 삼남매를 두고 행복한 가정을 꾸렸지만 알고 보면 결혼 일 년 만에 아내에게 이혼당할 뻔했다는 배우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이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신발 벗고 돌싱포맨에는 개그맨 이승윤과 방송인 서동주 그리고 배우 양동근이 출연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날 어느덧 데뷔 삼십칠 년 차를 맞았다는 배우 양동근은 이십 대 때와 달리 세 아이의 아빠로서 생계형 배우로 노선을 바꿨다고 말해 주목을 받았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생 현재 나이 사십사 세인 양동근은 아홉 살 때부터 아역 배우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양동근은 또래와 뚜리, 서울뚝배기, 형 등에 연달아 출연하며 어린 나이에도 성인 뺨치는 연기력으로 인기를 얻었지만 당시 아역 배우에 대한 대우가 열악한 상황에서 보호자도 없이 홀로 촬영장을 다니는 등 어려움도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성인이 된 후에도 시트콤 뉴 논스톱, 드라마 내 멋대로 해라 등에 출연하며 스타 반열에 올랐고 배우뿐 아니라 힙합 뮤지션으로도 뚜렷한 업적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화려했던 이십 대를 지나 어느덧 세 아이의 아빠가 된 그는 애가 셋이니까 교육비가 세 배, 일을 쉬면 안 되겠더라라며 이십 대 때는 취향 따라 작품 선택했는데 아빠가 되고서는 일이 없으면 떨리고 불안하다. 그런 불안을 친구처럼 갖고 사는 것 같다라고 솔직한 속내를 털어놨습니다. 이천십삼 년 양동근은 일반인 여성 박가람과 결혼을 발표했습니다. 두 사람은 이천구 년 당시 군 복무 중이던 양동근이 출연한 교육용 뮤직비디오 촬영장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평소 양동근의 팬이었던 박가람이 출연을 자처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대해 박가람은 강아지 중에 아메리칸 불독 같은 생김새를 되게 좋아한다. 근데 진짜 양동근과 생김새가 비슷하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촬영 후 박가람이 먼저 양동근에게 싸이월드 쪽지를 보내 연락했고 그때부터 만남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양동근 또한 박가람에게 계속 마음이 있었지만 먼저 다가가지 못했는데 박가람으로부터 먼저 연락을 받자 뛸 듯이 기뻤다고 합니다. 이후 연애를 시작한 두 사람 사이에 예상치 못하게 아이가 생겼고 혼전 임신으로 급하게 결혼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결혼과 출산까지 이어지자 두 사람의 관계에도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박가람은 출산 후 산후 우울증에 목 디스크까지 앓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남편 양동근의 무심하기만 한 태도에 큰 상처를 받았다고 합니다. 박가람은 당시 상황에 대해 남편은 나를 위로해줄 방법을 몰랐던 사람이었다. 혼자라는 느낌의 결혼 생활을 못할 것 같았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양동근은 스스로 세상과 소통하는 방법을 몰랐다며 당시 아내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돌싱포맨에 출연한 양동근은 아내가 임신 후에 호르몬 변화에 굉장히 민감했다.
더군다나 아이를 줄줄이 낳다 보니 예민하고 힘들었던 시기가 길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결혼한 지 일 년 만에 이혼 서류를 받았다고 고백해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는 아내가 나 때문에 많이 힘들어했다. 둘 사이에 길이 없다 생각했나 보다. 그때 가정법원이 엄청 크다는 걸 알게 됐다고 회상했습니다. 한 차례 갈등을 이겨내고 이들 부부는 방송을 통해 육아로 바쁘지만 행복한 일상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들 부부는 티비엔 신박한 정리에 출연해 아이 셋과 강아지까지 두 마리를 키우는 대식구의 일상을 공개했습니다. 양동근은 결혼 생활에 대해 자유를 포기했다. 반납했다. 자유보다 가족의 행복이 먼저다라며 든든한 가장으로서의 면모를 드러냈습니다. 이후 전문가의 손길로 옷방은 물론 거실, 주방, 아이들 방까지 깔끔해진 모습의 아내 박가람은 내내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박가람은 아이 셋 케어하기 바빠서 남편을 위한 공간을 만들어주고 싶었지만 몸이 힘들고 일상에 치여 미룰 수밖에 없었다. 근데 그걸 대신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남편에게 너무 미안했다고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당시 해당 방송을 본 누리꾼들은 양동근이 안정을 찾은 이유를 알겠다. 아내가 현명한 분이네. 양동근이야말로 믿고 보는 배우지. 양동근 매력적, 말 한마디 한마디에 서로에 대한 애정이 느껴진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